피디님이 한 구십 원은 싸게 팔아야지 그 안 좋은 점수를 감안하고 위너를 시켜줄게 라고 쿠팡이 가격을 추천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저는 해결 방법이 아니다라고 계속 말하는 거야.
음, 음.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나한테 매칭을 했어. 그러면 내가 매칭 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보시면 다 있어요. 확인한다. 그리고 이런 게 다르면 매칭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상표권을 등록을 해주셔야 된다고 했는데 이 모든 거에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영상이 상품 등록 영상이었고 상품 등록 잘하고 계신가요?
아, 그럼요. 아니, 그 저희 단톡방 있잖아요. 하원님 맨날 김부장처럼 <laughs> 새끼양아 몇 개. 뭐, 뭐 했어?
어, 어, 어.
이거 각자 보내봐. 어, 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 스트레스 받았구나.
알아서 어련히 할 텐데.
어. 그러면 그 알아서 어련히 하는 아이들을 <laughs> 책임져야 하는 그 리더의 마음을 생각해봤니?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럼. 제가 요즘에 김 부장 거기에 제가 빠져 있습니다.
그 좋은 대표님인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느끼셨어요?
어, 어, 약간 어미새처럼 그래도 우리가 십만 원이라도 더 벌게 하려고 이렇게 잔소리하고.
어, 그럼요. 거기 인사부장 있지?
네.
그거 진짜 완전 실존 인물이야, 그런 사람. 나 회사 다닐 때는 진짜 그런 사람 많았거든?
저희도 희망퇴직 그거 해요?
해줄래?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좋아한다.
희망퇴직 할래?
막 싸우는 거 아니야, 머리 잡고? <laughs> 내 차례야, 기집애야, 이렇게.
아, 먼저 가고 싶다고?
어, 어, 어.
그 사람 먼저 가고 싶다고?
어. 아.
여러분들이 지난 영상 보시고 상품 등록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이 뭐였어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예상, 여러분들의 답변은 상품 등록하자마자 다른 상품이랑 아이템으로 묶였어요.
음. 음.
아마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쿠팡의 아이템 위너에 대해서 제가 한번 차근차근 설명을 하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피디님이 가장 역경이 많았잖아요.
해봤어요? 네, 저희 피디님이 완전 생초보거든요. 그러면 우리 피디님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내가 등록한 상품 앞에 있는 이거 체크 표시 V자 클릭하시고 이거 클릭하면 내가 이제 등록한 상품이 나오는데 내가 등록한 상품 옵션 아이디 밑에 있는 이 노출 상품 아이디 이걸 눌러보면 이제 이 상품이 등록된 페이지가 나온다.
음. 음. 음.
나는 이거 등록했는데 이게 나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위너로 묶였어요? 라고 말, 말씀하시는 거죠?
맞죠?
상품 조회 수정 간 다음에 이 앞에 있, 어, 이 아이템은 아님이라고 떴네.
음.
그 제 상품이 안 떠서 저는 이게 위너라고 생각했는데 아이템 위너가 아닌 거예요?
우선 내가 하나씩 설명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야. 아이템으로 묶였네? 라고 표현하는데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 표현이 잘못된 거야. 내 잘못이야.
음.
내가 그렇게 얘기했더라고, 시즌 원 때.
음.
근데 우리 저희 셀러분들이 그냥 말하기 편하게 해서 맨날 그렇게 아이템으로 묶였네. 이거를 풀어서 지금 다시 말하자면 내가 파는 상품이 다른 사람이 파는 거랑 매칭됐는데 내게 보이면 아이템 위너, 매칭됐는데 내게 안 보이면 아이템 위너 아님. 매칭돼서 등록되는 게 무슨 의미냐면 우리가 항상 쿠팡에서 물건을 판매하려면 이 페이지 안에 들어와야 되거든. 이 페이지? 저희가 이거를 노출 상품 아이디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피디님이 등록한 상품 봤을 때 이 상품의 노출 상품 아이디를 클릭했잖아. 이게 이 페이지 번호야. 이 페이지 안에 피디님이 파는 옵션도 들어있는 거고 저분이 팔던 옵션도 같이 들어있는 거야. 이게 매칭. 근데 내가 팔던 게 아이템 위너, 피디님이 새로 등록한 건 아이템 위너 아님. 매칭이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상품 등록 갔을 때 처음에 뭐가 있냐면 카탈로그 매칭하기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상품을 팔고 싶어. 그럼 이 상품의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 검색해서 봐. 그럼 이렇게 나와. 그러면 이 사람이 판매하고 옵션이 나와.
음.
그러면 어, 나도 이 옵션을 저도 팔게요 라고 하면 내가 지금 등록하는 상품이 이 상품이랑 매칭돼서 등록되는 거야. 그래서 저희가 명확하게 다시 정리해보자면 아이템 위너로 묶였네? 이 말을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내가 파는 상품이 다른 사람 상품이랑 매칭돼 버렸네? 라고 표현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야. 내가 파는 상품이 매칭됐는데 위너가 됐네? 위너가 아님이네? 이렇게 말하는, 말하는 거야.
근데 저는 카탈로그 매칭하기도 안 했고 사진도 전혀 다른 건데 그냥 쿠팡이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쵸. 쿠팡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하시면 가장 먼저 뭘 하냐면 어 이거 이미 팔고 있는 상품이랑 똑같은 거네? 그러면 새로운 페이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페이지에 새로 등록된 옵션도 집어넣어 버려야지 해서 자동으로 매칭시켜 버리는 거야. 매칭의 기준은 브랜드가 동일하고 디자인이 동일하고 제품이 사양이 동일해야지 매칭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싼 것만 고객들한테 보여주는 아이템 위너 시스템으로 보여주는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전혀 다른 상품인데 매칭돼 버린 거야. 이거는 쿠팡 시스템이 매칭을 시키다가 지금 잘못 매칭시킨 거야. 전혀 다른 상품은 원래 한 페이지에 들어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내가 온라인 문의로 분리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온라인 문의 간 다음에 여기에서 상이한 상품과 잘못 결합됐으니 분리해 주세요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쭉 읽어보시고 밑에 온라인 문의하기 버튼 누르시고 제목에 상이한 상품 분리 적으시고요. 여기 설명에는 상이한 상품과 잘못 결합되어 있으니 분리 요청 드립니다. 여기 상품 수정에 필요한 상세 내용 선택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상이한 상품 분리라고 메뉴가 있고요. 여기 판매 배송, 로켓 배송, 로켓그로스 중 어떤 타입의 상품입니까에 이제 로켓그로스 상품 선택하시면 되고요. 카탈로그 수정 요청 상품의 타입을 선택해 주세요. 로켓그로스 상품. 옵션 아이디 있습니다. 옵션 아이디가 뭐냐면 이 옵션 아이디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넣으시면 됩니다. 추가 옵션 여러 개 있고 콤마로 구분해서 입력해 주세요. 한 다음에 여기서 판매자 배송도 같이 분리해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체크 확인했고요. 물류 입고 여부 아직 미입고, 미입고했죠? 등록상품 아이디 있습니다. 여기 등록상품 아이디 여기 있죠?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판매자 코드, 판매자 코드는 내 이름 밑에 있는 업체 코드 A로 시작하는 거 있죠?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돼요.
첨부해주신 파일에 노출 중단 원하실 경우 체크해주세요. 상관없습니다. 한 다음에 파일 없죠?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의했죠? 이 문의하면 여기 온라인 문의에 나의 문의 내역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내가 문의한 게 이렇게 등록이 됐다. 보통 이렇게 다른 상품이랑 매칭된 거는 이렇게 쿠팡에 온라인 문의를 통하면 금방 분리할 수가 있어요. 보통 하루 이틀 걸릴 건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자.
안녕하세요.
아이템 위너 풀어달라고 온라인 문의를 남겼었고 답변이 왔는데 어디서 확인하시는 거냐면 여기 온라인 문의 있죠? 나의 문의 내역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아래로 가는 필터 해보신 다음에 지난 칠 일 검색해보면 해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상위한 상품 분리라고 남겨놓은 온라인 문의 확인해보면 하루 지나고 나서 저녁에 문의하신 상품을 확인하여 당사 가이드에 맞게 노출될 수 있도록 수정 완료하였으며 상품 수정 후 페이지에 반영되기까지 최대한 사십팔 시간 정도 소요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그러니까 접수한 문의가 그 다음날 풀렸죠. 그러니까 다른 상품이랑 결합된 거 이렇게 간단하게 풀린다. 이거를 예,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상품 조회 수정 가본 다음에 지난번에 노출 상품 아이디가 기억은 안 나지만 이게 새로운 번호가 됐고, 이렇게 딱 가보면 이제 다른 상품이랑 결합되지 않고 혼자 이렇게 윙이랑 그로스가 깔끔하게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주 깔끔하게 답변이 왔네요. 음, 어,
음.
개운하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게 제가 만약 상품을 기존에 팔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 옵션이 여러 가지인데 제 옵션에 이제 새로운 판매자의 옵션이 이제 붙어서 이거를 상이한 상품이니까 풀어달라고 요청을 할 건데 그거를 누가 하든 상관없는 거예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의 상품이 누군가가 매칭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문의하실 때 나 원래 노출 상품 아이디 몇 번에 팔던 상품인데 전혀 상관없는 상품이 내 상품이 노출 상품 아이디와 결합됐으니 저 상품을 분리해주세요.
음.
분리해주세요. 이렇게 요구하시고요. 이런 거 꼭 문의하실 때 여러분들의 노출 상품 아이디 몇 번인지 꼭 기록해 두시면서 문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혹시나 정말로 잘못된 경우에 제가 예전에 노출 상품 아이디로 돌려주세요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그런 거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아, 그리고 그거! 저희는 윙이랑 로켓그로스를 두 개 다 올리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아이템 위너인 게 맞는 거죠? 이거 진짜 궁금해 하시잖아요.
아... 자, 판매자 배송 밑에 노출 상품 아이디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보이죠? 판매자 배송의 옵션 아이디가 이 페이지로 들어왔다. 이 페이지로 들어왔는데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있다. 로켓그로스 노출 상품 아이디를 클릭했다. 여기도 다른 거를 클릭해보니까 다른 사람 이름이 나오네. 그러면 로켓그로스랑 판매자 배송이랑 둘 다 이분이랑 매칭됐네. 근데 내 거 둘 다 위너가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 판매자 배송 옵션 아이디가 있잖아요. 얘는 아이템 위너 아님이라고 되어 있고요. 로켓그로스 옵션 아이디는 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노출 상태가 노출이 안 되고 있다는 얘기야. 왜 노출이 안 되고 있냐면 품절이라서. 근데 판매자 배송은 판매 중이야. 재고도 아홉 개 있어 지금. 근데 위너가 아니라서 노출이 안 되고 있는 거야.
음.
가격이 똑같았는데 제가 져요?
오. 아이템 위너는 가격이 싼 사람이 아이템 위너다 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네. 여러분이 저한테 <laughs> 물어보시는 그 모든 건 사실 쿠팡 안에 다 써 있어. 그럼 내가 온라인 문의 가본 다음에 여기서 아이템 위너 이렇게 검색해 볼게요. 아이템 위너. 그러면 아이템 위너 선정 기준은 무엇인가요? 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 눌러보면 여러분이 저한테 물어보신 게 써 있어요. 아이템 위너란 한 아이템을 여러 판매자가 판매할 때 경쟁에서 일 위 한 상품으로 가격이 낮고 고객 경험이 좋은 판매자의 상품을 아이템 위너로 선정하여 아이템 페이지에 대표로 노출합니다.
음.
이게 내가 지금까지 말한 쭉 이거야.
음.
그래서 아이템 위너 선정 주요 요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라고 해서 하는 게 첫 번째가 아이템 가격이 맞아요.
음.
가격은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지만 유일한 요소는 아닙니다. 최저가라고 해서 반드시 아이템 위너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옵션에 고정 배송비가 있는지도 고려한대.
음.
그래서 무료 배송이 제공되는지 고려한대. 이거 보면 아, 무료 배송이 조금 더 유리한가 보다, 이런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위너를 선정할 때 즉시 할인, 쿠폰 등 사용하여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인지 먼저 확인합니다. 만약 아이템만 구매하더라도 즉시 할인 쿠폰을 사용할 수 있다면 판매 가격에서 할인 쿠폰 금액만큼 뺀 가격이 아이템 위너 선정 기준이 됩니다.
음.
단 다운로드 쿠폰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거 너무 잘 정리되어 있어.
음.
판매자 점수. 아이템 위너는 고객 만족도를 나타내는 판매자 점수를 고려하여 판매자 점수가 높을수록 높게 평가됩니다. 그래서 종합하자면 아이템 위너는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싼 가격이다. 하지만 싼 가격만 보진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상이한 상품이 아니면요?
아, 내가 만약에 상품 등록했는데 자동으로 이렇게 딱 묶였는데 전혀 다른 상품이랑 묶였다. 그러면 지금처럼 온라인 문의를 통해서 분리해주세요 요청하면 됩니다. 근데 진짜로 똑같은 상품으로 묶였어. 근데 이때부터는 온라인 문의 해결되지 않는다. 그거는 절대 안 풀어줍니다.
그러면 사람들이랑 다 다른 상품만 찾아서 올려야 돼요? 어차피 언젠가 매칭될 거면 최대한 안 팔고 희귀한 상품을 찾아서 올려야 돼요?
음... 그래서 우리 셀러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그거란 말이야. 왜냐면 우리 같은 대부분의 셀러분들은 뭐 나만의 물건을 파시는 분도 당연히 있겠지만 보통 일육팔팔에 있는 물건을 사와서 파는 거기 때문에 나랑 같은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랑 나랑 쿠팡이 매칭을 시켜버렸어. 아니면 내가 그 물건 일육팔팔에서 열심히 사서 팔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나한테 매칭을 했어. 나랑 똑같은 상품을 상품 등록하고 나한테 매칭을 한 거야. 그러면 이분을 내보내주세요 라고 쿠팡에 말해야 되거든. 근데 이렇게 동일한 디자인과 동일한 기능의 상품이라면 이런 식으로 온라인 문의를 통해서는 매칭을 분리시켜주지 않는다. 그러면 내가 매칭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를 항상 고려하면서 판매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뜬구름 잡는 얘기 하지 말고 상품 등록할 때 내가 아까 봤던 또 문서 있어요. 여기 매칭하기 도움을 누르시고 여기에 셀러 아이템 매칭 가이드가 있거든요. 여기 써 있어요. 뭐냐면 체크리스트, 브랜드가 동일한지 확인한다. 디자인이 동일한지 확인한다. 제품의 사양이 동일한지 확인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브랜드가 다르면 동일하지 않다. 디자인이 다르면 동일하지 않다. 제품의 사양이 다르면 동일하지 않다라는 말이 아닐까?
음,
그래서 제품 디자인 또는 제조사가 동일하더라도 브랜드가 상이하면 다른 상품으로 간주합니다. 구성품이 있는 경우 쿠팡의 본품과의 연관성, 구성품 수량 등을 개별적으로 고려하여 결합, 분리, 상품 운영 제한 등 아이템 마켓 운영에 필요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써 있거든? 이런 게 써 있으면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보고 아, 이게 위너의 결합 조건이라면 내 상품이 이렇게 다르다라고 해놔야지 혹시나 다른 상품이랑 매칭되더라도 내가 방금 했던 것처럼 온라인 문의를 통해서 내 거는 이런 게 동일하지 않으니 다른 상품입니다 라고 해서 분리 요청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전략을 갖고 상품을 판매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있어요. 필수 확인사항, 아이템을 매칭하기 전 아래의 정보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브랜드가 동일한지 확인하세요. 디자인, 외관이 동일한지 확인하세요. 구성품이 동일한지 확인하세요. 수량 정보가 동일한지 확인하세요. 랜덤 여부인지, 스펙, 기능이 있거든요. 이런 게 동일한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런 게 다르면 매칭되지 않는다. 그래서 밑에 쭉 보면은 아이템 오 매칭이라고 자세히 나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제품의 기능이 동일하더라도 제품에 표기된 로고, 세부 디자인, 상이한 경우 구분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상표권이 있는 브랜드 이미지를 도용한 경우 중지될 수 있습니다.
음.
이런 것도 있어요. 제품의 디자인이 동일하더라도 두 상품의 인증 정보가 상이한 경우 buy box 구성이 불가합니다. 상품이 buy box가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뭐 딱 클릭했을 때 위너 쭉 나오잖아요.
바이박스가 뭐예요?
이거를 buy box를 부르죠.
음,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고려해서 내 상품이 어떤 요소가 다른 상품과 차별성을 줄 수 있을까라고 고민해 보신 다음에 내 상품을 그렇게 이런 게 다르다 라고 온라인 문의를 통해서 분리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상표권을 등록을 해주셔야 된다고 했는데 나만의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그 브랜드에 대한 상표권을 출원하시고 시간이 지나서 등록까지 되셔야 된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이게 그냥 이 모든 거에 차별성을 내가 쿠팡에 어필할 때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저희 브랜드 상품이고요. 전 이 브랜드의 상표권 소유권자고요. 이거는 제 상품의 상표권을 침해했으니 분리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이거 외에도 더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게 상표권이야.
음,
이게 없으면 내게 뭐 구성이 달라요, 디자인이 달라요, 스펙이 달라요 이런 얘기 아무리 해봤자 소용이 없어.
음.
그래서 이거는 내가 상표권자고 우리 브랜드 자체자 상품인데 뭐뭐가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템이나 만들기라고 딱 클릭하면은 구십 원 내리래. 가격은 똑같지만 그 뒤에 있는 이런 종합적인 고려했을 때 피디님이 한 구십 원은 싸게 팔아야지 내가 그 안 좋은 점수를 감안하고 위너를 시켜줄게 라고 쿠팡이 가격을 추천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저는 해결 방법이 아니다라고 계속 말하는 거야.
음, 음.
이 페이지 안에 같이 있는 한 내가 내리든 저분이 내리건 계속 이 안에서 이 방 안에서 계속 싸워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는 아예 이 방을 나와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고, 이렇게 다른 상품이 매칭된 경우에는 온라인 문의를 통해서 그냥 편하게 방을 나올 수가 있고, 근데 진짜로 똑같은 상품끼리 매칭된 경우에는 이렇게 간단히 온라인 문의로 바로바로 풀어주지 않는다. 온라인 문의로 푸는 방법은 내 상품이 아까 그런 기준에 따라서 이런 게 이런 게 다른 상품입니다 라고 해서 그분이 인정을 해야지 분리해준다. 상품 등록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부드럽게 상품 등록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변수라는 게 엄청나게 많을 거거든요. 그런 변수를 느끼셨다면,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아마 남겨주십시오. 제가 예상하는 건 있지만 제가 아이템위너 편을 먼저 촬영한 이유는 분명히 상품 등록하다 보면 이런 문제가 발생될 거기 때문에 먼저 찍은 거고, 그 다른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다면 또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공개. 응. 음. 네. 상품 공개하는 게 어려워서 혹시 댓글을 못 남기시는 거라면 그냥 상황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해주세요.
음.
듣기만 해도 이제 에이아이처럼 아시잖아요.
음. 아, 네, 그건, 그건 아니지만, 어, 저는 이런 거 있잖아.
응. 아, 어, 최대한. 응, 응, 응.
노출 제한이라고 뜨는데, 노출 제한은 뭐예요? 그냥 저 이거 등록하고 싶은데 이거 금색이라고 써요?
응, 맞아.
골드라고 써요? 지오엘디라고 쓸까요? 솔직히 이거 되게 궁금한 거를 말하자면 엄청 많아야 돼.
뭐.
노출 제한은 뭘까?
응.
진짜로. 아이템위너 아니면 또 뭐고?
왜 또 검수가 됐을까?
어.
내 거는 의료용품이 아닌데 왜 갑자기 이렇게 또 노출 제한이 걸렸을까?
어.
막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잖아요.
어. 또 공병 대자 세 개랑 소자 두 개랑 파우치는 어떻게 팔 수 있는 걸까?
응, 응.
이런 엄청나게 많은 변수가 아마 있을 겁니다. 상품 등록하시면서 이런 것들 쭉 정리해 주시면 제가 한번 또 짚고 넘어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그래서 아마 영상을 보는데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 되게 실무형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드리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맞아.
뭐 이것만 따라 하시면 돈 벌 수 있어요, 이런 내용은 없어요. 근데 대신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실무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은 제가 충분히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감사합니다. 타임 맞추기 어렵네요.
커트.